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스탑워치를 했습니다. 오 분 안에 끝내고 싶어가지고. 아, 저 영상도 있는데 영상 그냥 안 틀을게요. 네. 그리고 저는 커뮤니티 village라고 해서 어, 에스엔에스 and community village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에스커빌이라고 하고요. 조금 더 소개를 해드릴게요. 넘기면요. 네, 접니다. <laughs> 저는 그 닉네임을 천사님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하고 어, 행복하게 살자라는 의미로 어, 그리고 또 하늘을 날고 싶어서 어, 천사님이라고 이름을 제가 그냥 지었고요. 저는 커뮤니티 크리에이터라고 어, 그렇게 지칭을 하고 있는데요. 음, 앞쪽으로 네, 제가 할 수 있을까요? 네, 이천십일 년부터 맘카페를 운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 커뮤니티에 대해서 지금 커뮤니티 연대 포럼이라고 하잖아요. 커뮤니티에서 가장 경험치가 많지 않을까. 뭐 제가 책 보고 공부한 건 아니고요. 그냥 커뮤니티를 이천십일 년부터 이제 엄마들과 소통하면서 그렇게 키워왔고 이제 만 명 가까이 지금 한 구천사백 명 정도 있습니다. 멤버들이. 네, 그리고 어, 다시 앞쪽으로 보여주시면요. 네. 그 지금 그 맘카페를 에스엔에스 and 커뮤니티 빌리지라고 해서 에스커빌이라고 이름을 바꿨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뭐 고수 패키지 특강이라고 해서 제가 특강 같은 것도 제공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도 같이 듣고 계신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트 스피치라고 해서 엠케이와이에서 강, 그 강의를 열어주셨죠. 그때 일 기로 제가 이제 전문 강사 자격증을 받아서 아트 스피치 강사 역할도 하고 있고요. 또 제가 커뮤니티를 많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저희 어, 뭐 커뮤니티 아이가 어, 아역 배우를 하고 있어서 이제, 이제 배우신 <laughs> 네, 분이 계셔가지고 아까도 같이 인사 나눴는데요. 아역 배우 커뮤니티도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교육 경제 재테크 커뮤니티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또 ESG 포럼에 제가 오게 됐는데 제가 신기하게도 대학원을 다닐 때 약 약 십 년 전입니다. 대학원을 다닐 때 이제 어, 아이를 갖고 대학원을 다녔어요. 근데 그 당시에 어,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씨에스알에 대해서 제가 논문을 썼습니다. 근데 기, 그 씨에스알에 이제 전문가님들 많이 계시지만 그 안에 환경적 책임은 들어있지 않았어요. 네, 다섯 가지 책임들 중에서 여기 전문가님 끄덕끄덕 해주고 계신데 그때 제가 논문에 환경적 책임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예, 씨에스알에 이에스지를 접목해서 우수 논문상을 받았어요. 저는 이제 경희대학교 관광경영대학원을 나왔고요. 그래서 어, 이에스지에 대해서도 그때부터 이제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 이제 위스콘신 이제 한국 그, 미, 그 미국에 있는 대학교 있죠. 그 한국 지사에서 이제 ESG 일 기 어, 자격증도 ESG 자격증도 부여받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한 칸만 앞으로 갈게요. 네, 제가 운영하는 커뮤니티는 이제 아, 아키아는요, 아, 그 아역배우 키즈 모델 아지트라고 해서 아키아라고 하고요. 그래서 어, 아역배우 엄마들이 다 모여 있는 이제 어, 아역배우로 키우고 싶어하는 엄마들이 매니저맘이라고 합니다. 매니저맘들이 한 사백 명 가까이 저와 함께 어, 소통하고 있고요. 그리고 유재하는 유익한 재테크 하우스라고 해서 제가 경제 뭐 어, 부동산이나 주식 같은 데도 관심이 많아요. 근데 경제 전문가이신 이제 오해님이라고 있는데 그분이랑 같이 어, 연계해가지고 경제 재테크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고요. 경제 독서 모임 같은 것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중고 맘이라고 경, 교육 그 커뮤니티가 있는데요. 이것도 이제 앞으로 향후에 이제 뭐 대치동에 있는 컨설팅 회사랑 같이 협업을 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개발 커뮤니티 S커빌이라고 해서 이제 허브로 이게 S커빌이라는 제 커뮤니티 그 카페고요. 네이버 카페인데 여러분 S, 그 지금 핸드폰 켜시고 네이버에다가 영어로 S 그리고 커빌이라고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은 카페가 나옵니다. 혹은 네이버 카페에다가 치면 나와요. 지금 하, 보시면 줄여서 S커빌이라고 써놨고요. 여기 동그라미 보시면 이제 구천삼백팔십삼 명이 있거든요. 이제 거의 다 엄마들 멤버들이고요. 엠케이와이유 통해서 오신 분들도 계시지만 예전에 한 팔천 명 이상은 예전부터 저와 함께한 엄마들 모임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저의 멘토는 엘스비어, 엘스비어라는 출판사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세계 최대 출판사거든요. 근데 지금 영국에 계신데 영국에 계신 그 한국에서 가신 이제 제 그 포브스에서 재미동포 그 글로벌 리더로 뽑히신 이제 어, 지영석 회장님이라고 있습니다. 지영석 회장님이 회장님이신 그 회사의 엘스비어의 회장인데요. 한국에 열 명의 그 멘티들을 뽑았고요. 삼백 명이 지원을 했는데 열 명 중에 한 명으로 저도 뽑혔습니다. 그래서 어, 회장님과 함께 굿시즈라는 청소년 그 청소년 멘토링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지금도 지-, 어, 한 칠 년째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이제 결국에는 사람이다라는 말씀을 하셔서 그 이야기를 제가 써봤습니다. 커뮤니티를 운영하는 이유는 몇 가지 이제 제가 적었지만 결국에는 행복하자, 우리 모두 다 같이 행복하자라는 의미이고요. 또, 어, 네, 이제 오 분이 다 돼갑니다. 제가 연대하는 커뮤니티가 있는데 그런 커뮤니티들을 왜 커뮤니티 village라고 했냐면 커뮤니티들을 모아놨어요. 모아놨기 때문에, 어, 그 안에서 커뮤니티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홍보하실 수 있게, 그리고 커뮤니티가 이 구천 명의 엄마들이 그런 게 뭐지? 어디에 내가 가입해야 되지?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지? 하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들어오셔서 이렇게 홍보하시는 이런 커뮤니티에 들어가세요라고 그런 장을 열고 싶었고요. 같이 소통할 수 있게 그렇게 해서 뭐 네바시라든지 뭐 도반, 뭐 훈민정음 맘님이 하시는 거, 그리고 뭐 인니 언니가 하시는 욕망살롱이라든지 디지털 작업실, 혹은 나비효과님 아니면 뭐 영양님 아니면 또 뭐 요나의 꿈공장 이런 것들이 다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또 무디스라는 그런 커뮤니티도 어, 나오게 됐고요. 퍼플레비님이랑 꽃, 꽃길님을 제가 연결해 드렸어요. 그래서 무디스라는 그런 또 음, 좋은 그런 커뮤니티가 또 생성이 됐습니다. 커뮤니티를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오프 모임이나 아니면 특강 챌린지나 이벤트 등이 있는데요. 이 내용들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커뮤니티 다 잘 운영하고 계시니까. 저희는 그 제가 홍지민 언니랑 좀 친분이 있어서 뮤지컬 배우이시죠. 어, 공연을 하실 때마다 한 일 년에 두 번 정도 오프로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그 현수막도 보시면 홍지민 천사님에서 같이 모여가지고 공연도 보고 같이 이제 어, 얘기도 나누고 사진도 찍는 그런 시간들을 가, 가지면서 정모를 하고 있고요. 또 매월 제가 특강을 제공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번 사월 달에 한 고수 패키지 특강입니다. 다양한 전문가들을 모셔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어, 또는, 또는 엄마들이 어, 좋은 강의들을 들을 수 있게 그렇게 제공을 하고 있고요. 또 제가 이렇게 그렸어요. 제가 직접 그려가지고 로고를 만들었는데 요 로고로 책갈피나 팔찌 혹은 지금은 뭐 그립톡 같은 거, 그리고 지금 입고 있는 제 치마도 제가 직접 음, 제작을 해서 요거를 어, 그 저와 함께 커뮤니티 멤버들 혹은 특강 같이 들으, 들으시는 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물을 그냥 공짜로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한 이백 명 가까이 저랑 같이 이걸 입고 계시고 있고, 어, 그리고 오늘 오신 커뮤니티 멤버 중에도 한 분 또 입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또 제가 어, 제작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많이 추가 주문을 하게 되어가지고 더 사고 싶다고 하신 분도 계시고 막 이래가지고 어, 보내드리면서 그 수량을 그 협찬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무 벌을 협찬을 해서 이쪽에 제공을 하게 되었고요. 이벤트는 이렇게 리그램이나 아니면 하루 한 장 책 읽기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백오십 명 가까이 저랑 함께 이런 챌린지를 같이 하고 계십니다. 네, 에스커빌 그 ESG 챌린지는요. 어, 저도 이제 이에스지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졌고 그 위스콘신에서도 자격증을 받고 그 커뮤-, 위스콘신 그 커뮤니티 내에서도 제가 일기로 활동을 이제 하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서 제가 논문을 썼다고 해서 <laughs> 저보고 강의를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너무나 오래돼서 제가 많이 잊어버렸지만 어, 이제 교수님들이 씨에스알이 이에스지의 기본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다시 한번 저도 여-, 공부를 해서, 어, 그런 강의도 할 예정이고요. 그렇게 해서 저희 그 멤버들과 함께 어떻게 우리가 생활 속에서 이에스지를 실천할 수 있는지 이런 거 하나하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릴레이 같이 이렇게 진행을 하고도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음, 그 역량들이 많이 높아지셨어요. 이미 계신 분들이 공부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소상공인들이나 아니면 나라에서 하는 것들 그런 공모전들에 좀 정-, 접목해서 하실 수 있도록 좀 제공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공동구매 등도, 어, 이 안에서도 또 이게 많아지면은 그 멤버들이 많아지면 이 안에서도 그런 수익화가 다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이끌려고 제가 노력을 하고 있고요. 또 특강 제공하고 또 교육이나 아니면 서평단 그, 그런 작가님들하고도 연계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도서 증정 이벤트라든지 그런 것들도 지속적으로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ESG 활동과 캠페인도 계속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